어우, 불편하실 것 같아.
화이팅!
벌써 건진다고요?
<laughs> 또 미끼만 다 먹은 거 아니야?
입질이 없는데 왜 끌어올리는 거지?
그러니까요. 인내심이라고 얘기하시더니.
어?
어?
저 물고기 잡았는데요?
어?
저 물고기 잡았어요. 이거 봐봐요. 이거 조그만 물고기잖아요. 잡은 거.
어, 진짜?
미꾸라지 한 마리 걸렸는데 머리가 두 개잖아요.
<laughs> 초소형 물고기.
그죠?
그냥 걸린 것 같은데?
<laughs> 뭐야,
재수없게?
쟤도 참 재수없다, 쟤도.
그러니까.
저기 걸리냐.
그냥 것 같은데?
움직이다 걸린 거잖아요.
아, 어떡해.
움직이다가.
응? 잡은 거라니까요, 진짜?
보이시.
이거 뭐 잡은 거잖아요.
보이지도 않아.
아, 이만한 물고기 없잖아요. 이만한 물고기 제가 놓은 적이 없는데. 이거 봐봐요. 움직이잖아요. 살에 진짜 잡았죠?
올챙이 아니야?
근데 그런 거 안 쳐.